그리고 곧 다시 이제 또 후구의 초상으로 돌아온 거지. 나는 너무 깜짝 놀랐어. 아니, 책을 한 권을 냈더니 바로 후구의 초상이 또 나와. 그래서 어머, 이 작가님 정말 열일하신다. <laughs> 그래서 두 번째 후구의 초상 책을 소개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이 책은 어떤 책인가?
이 책은 내가 4년 전에 우리 동네 근처에서 어떤 복집의 수조를 봤는데 거기에서 이제 복어들이 이렇게 동글동글한 몸체를 가지고 계속 돌고 있는 거야. 그런 모습이 너무 그냥 신기하고 흥미로워서 그 수조 안에 들여다보게 됐는데 그 후구가 그 당시에 바닥에 혼자 힘을 주고 버티고 있더라고. 물이 순환하고 있어서 다른 복어들은 몸을 가누지 못하고 있는데 그 복어 하나만은 그렇게 자존심을 지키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그날부로 그 후구를 계속 다시 보러 가게 된 거야. 다음 날도 다음 날도 계속 보러 가면서 처음에는 매일 봐봤자 뭐가 다를까라고 생각을 했지만 매일 그 후구를 만나면서 나는 되게 많이 놀라운 경험들을 했고 그 매일 일지를 적었는데 4년 전에 이 그림을 그리고 일지를 썼지만 이거를 최근에 와서 내가 글을 쓰는 시간을 계속해서 탈고를 하고 글쓰기 수업을 듣고 하면서 이 후구와의 그 기억을 언젠간 책으로 꼭 내고 싶었는데 그거를 다시 한번 하나의 이어지는 소설 형식으로 쓸 수 있게 된 거야, 글을. 그 전에는 딱 그냥 관찰 일기만 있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이 그림은 내가 그 복어를 다른 복어들과 다르게 인식하기 시작하면서 개별성이 생겼잖아. 근데 개별성이 생기는 순간 특별한 존재가 되고 그 존재의 죽음이 다르게 와닿는다고 나는 생각을 해서 의식적으로 이름을 짓고 그리고 인간만의 전유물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초상화를 그린 거야. 왜냐면 초상화는 그 사람이 개별적인 존재고 특별한 존재라서 그 사람의 특징을 그려내는 거잖아. 근데 사실 우리가 동물을 바라볼 때는 다 똑같이 생겼다고 느낀단 말이야. 특히나 강아지, 고양이가 아닌 물에 사는 동물들은 거의 다 똑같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고, 하지만 나는 후구를 관찰하면서 너무 놀랐던 게 다 너무 다르게 생겨서 후구가 어디에 있어도 한눈에 바로 알아볼 수 있는 그냥 완전 다른 존재였던 거야. 그리고 자기만의 특징이 있고 자기만의 흉터가 있고 그런 것들을 내가 그려야겠다, 후구의 초상을 그려야겠다라고 했는데 그 이후에 시간이 흐르면서 내가 후구를 기리는 어떤 과정에 있어서 이 초상이라는 단어가 죽음을 기린다라는 어떤 중의적인 의미도 같이 담기게 됐어.
제목의 뜻까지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는데 사실 좀 궁금했거든. 이게 2017년에 분명히 관찰이 되었고 그린 그림이었는데 아니 왜 이제서야 나왔을까 이런 고민이 좀 들기도 했어. 비질이라는 게 그 당시에 없었기도 했고 비질이 없던 당시에 이러한 시선이 있었다는 것도 되게 신기하고 또 비질이 있었기 때문에 또 이 경험들이 연결지어서 또 나왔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 내 추측이 맞다면 뭐 비질과 연결해서 이제 또 이야기를 해줘도 좋을 것 같고.
사실은 이때 당시에 나는 비건이 아니었고 비질도 몰랐고 그냥 생긴 게 신기해 이렇게 접근을 했던 것 같아. 근데 그 연결고리를 느껴버린 거지. 근데 그때 당시에 바로 비건이 되지는 않았고 나는 앞으로 복어는 못 먹겠다 정도만 생각했던 것 같아. 근데 그 이후에 비건이 되고 또 동물권 활동에 이제 알게 되면서 비질이라는 개념도 알게 됐고 그 이후에 이 경험이 나한테 다시 재의미화가 됐던 것 같아. 이거가 비질의 어떤 일종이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고 내가 왜 이름을 짓는지, 왜 초상화를 그리는지, 왜 슬퍼하는지 몰랐는데 그 이후에 이제 비거니즘을 접하면서 그 의미를 정립된 것 같아.
되게 책의 형태가 특이해서 이건 안 물어볼 수가 없는데 나는 이게 일종의 책이기도 하지만 전시 도록 같다라는 느낌도 받았어. 그래서 어떻게 이런 형태로 내게 됐는지, 그 의도가 뭔지, 그 다음에 여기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글씨가 크게 되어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또 관찰일기 이렇게 들어간 부분, 좀 중점적으로 봤던 거 한 두세 가지 정도만.
일단 이 긴 판형을 가지게 된 가장 중요한 이유는 나는 이 후구의 초상화가 실물 크기로 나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어. 근데 아쉽게도 실물보다 훨씬 작은 사이즈로 나오긴 했지만 표지 전면에 후구의 초상화가 딱 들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그래서 이렇게 긴 판형이 되었고, 네덜란드에 있을 때나 독일에 갔을 때 이럴 때 아트북을 굉장히 많이 보게 됐었는데, 사실 글을 쓰는 시간 같은 경우에는 딱 정말 딱 책처럼, 에세이 책처럼 내는 걸 원했다면은 이 책은 좀 더 아트북 느낌을 주고 싶어서 그림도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는 부분이 있고 글씨랑 좀 겹쳐지기도 하고 이렇게 조금 작은 글씨 사이사이에 큰 글씨가 있는 거는 내가 동화책 느낌을 조금 더 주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마지막에 이렇게 들어간 관찰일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라는 걸 조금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 이거가 사실 내가 노트에 적었던 그 당시의 글씨들을 그대로 스캔해서 여기다 넣은 거거든. 근데 이런 식으로 이런 문장들이 좀 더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게, 예를 들어서 결코 보여주려 하지 않는다. 때로는 눈을 질끈 감기도 한다. 이런 표현들이 사실 나는 와닿지 않을까라고 조금은 생각을 했어. 그 후구의 태도에 대한 실제 기록으로서 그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거는 사실 나이 제한 없이 어린아이부터 그냥 전 세대가 읽을 수 있는 동화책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 이 책에는 날개가 없는데 여기에 책을 배송을 할 때, 살 때 같이 책갈피가 꽂혀 있더라고. 근데 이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게 DXE에 후원을 하신다고 적어 놓으셨기에 왜 이렇게 DXE에 후원을 하게 됐는지 궁금해.
사실 나는 이 후구의 초상이라는 이 책 자체가 나올 때 일종의 죄책감을 가지고 있었어. 비건들이 자기가 살면서 잊지 못할 동물들만큼의 타투를 새기는 그런 것처럼 나도 후구를 살리지 못한 그 무기력함? 이게 사실은 내가 후구를 살린다고 해서 될 문제가 아니라 구조적인 문제잖아. 그래서 이 구조적인 문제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이 무기력감과 미안함과 내가 지켜보기만 한 그 어떤 기억이 나한테 죄책감으로 남아서 후구를 기린다라고 했을 때 사실 동물 해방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한 거야. 내가 후구 이야기를 팔아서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보다는 후구라는 존재를 기억함으로써 다른 동물의 해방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그 미안함을 덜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었고, DXE를 선택한 이유는 DXE가 동물권 운동가들은 잘 알겠지만 줄임말이라서 잘 모를 수가 있는데 Direct Action Everywhere라는 그 의미를 축약한 건데 이게 어디서든 직접 행동이거든. 그래서 후원금이 많이 부족하다는 얘기도 많이 듣기도 했었고, 활동가 분들의 어떤 과중한 어떤 책임들이 너무 안타깝기도 했는데, 지금 가장 활발하게 동물 권리 장전을 위해서 액션을 하고 방해 시위도 하고 하는 그 단체란 말이야. 그래서 이 단체라면 내가 후원을 하면 정말 의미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1,000원이 사실 나는 작은 돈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 많이 했어야 되는데라는 생각이 드는데, 한 가지 좀 말하고 싶은 게 이 책을 사는 사람들이 이 책갈피를 안 보는 건지 책 판매 부수보다 이 연락이 안 오는 거야. 그 연락이 오면 내가 바로 1,000원을 송금을 해야 되는데 그 책방에서 연락이 왔을 때 아, 몇 부 팔려서 이제 정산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오는데 내가 그 DX에 후원한 것만큼 보다 더 많이 팔렸는데 사고도 이거를 연락 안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를 꼭 연락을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어.
제 하단에 네. <laughs> 꼭 넣어주세요. 자연스럽게 DXE 하니까 이게 전시 얘기로 안 넘어갈 수가 없는데 이번에 그린 그림들이 대부분 다 DXE 현장 장면들을 이제 그린 게 많더라고. 그래서 우선 전시에 대한 소개부터 먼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얘기가 좀 길어질 수도 있는데 내가 그 전시 그림들을 그리게 된 계기가 사실은 DXE에서 그 그림 기록 활동을 하기 시작한 이후거든. 근데 1차 재판 때는 내가 법정에서 스케치를 하는 역할을 맡았는데 그 2차 재판 때 내가 법정에서 직접 그리지 못하는 어떤 사정이 있었어. 그런데도 그림 기록을 어떤 요청을 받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내가 존재하지 않았던 곳에 대한 어떤 증인되기나 기록을 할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재판이 있기까지의 그 어떤 근본적인 사건으로 거슬러 올라가게 됐고, 그게 이제 도개장 앞에서 4명이 시멘트에 팔을 결박하고 락다운을 실시했던 그 현장에 대한 재판인 거지. 그래서 사실 그걸로 다시 거슬러 가서 그림을 그리게 됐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내가 프린트기를 사용을 했는데 프린트기가 고장이 나면서 그 잘못된 색깔로 나오는 거야. 맞지 않은 색깔과 줄무늬 같은 것들이 나오는데 그게 되게 어떻게 보면 비현실적 색상으로 보이기도 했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삼색 잉크만 사용을 해서 맞지 않는 색으로 표현된 그 현장들을 재현하는 어떤 그림을 그리기도 했고, 나와 연결된 사람들이 나 내가 지켜보고 있는 단체들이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내 경험 안에 들어오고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그래서 이제 오픈 레스큐 장면을 그리게 되고,
어, 음,
좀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동물권 운동에서 그 ALF라고 동물 해방 전선에서 직접 동물을 구조하는 어떤 장면들이 있단 말이야.
음, 음,
사실 전시는 그 장면들을 조금 더 중점으로 이루어졌는데, 그걸 중점으로 선택하게 된 계기는 거기에 등장한 사람들이 다 복면을 쓰고 있단 말이야. 그 사람의 얼굴은 사실 그려지는 순간 되게 개별화되는 느낌이 들어. 근데 동물은 그렇지 않거든. 사람이 동물을 안고 있으면 사람들은 사람의 얼굴만 볼 거란 말이야. 근데 나는 그 복면을 쓰고 있거나 얼굴이 불분명하게 마스크로 가려져 있을 때 그 익명성이 누구나 그 자리에 있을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인간 동물의 모습 얼굴보다는 비인간 동물들이 더 드러나는 어떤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고, 내가 동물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림들이 전시장에 오는 것 자체가 그들에게 어떤 자리를 마련하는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왜냐하면 내가 느끼기에는 아직 미술관이나 그 제도권 미술 안에 인류세나 이런 단어들을 많이 가져오긴 하지만 사실 거기에 가장 핵심적인 공장식 축산이나 육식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고 있다고 느껴지고, 그래서 나는 좀 더 그거를 가까이서 보고 가까이서 이야기하고 싶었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더 많이 도살장에 가고 더 많이 법정에 가고 이렇게 그림이 나한테 또 힘을 주게 된 것 같아.
음, 음. 전시에서 어쨌든 동물권이라는 것을 묘사하는 방법이 고통에 집중하는 묘사로 좀 많이 치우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예주 작가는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하지 않아서 주제 자체를 되게 감명 깊게 봤거든. 그래서 그 주제를 선정하게 된 과정이라든지 그 주제를 지금 이야기하고 싶었던 이유가 있으면 듣고 싶어.
일단 동물권 그림을 그린다고 했을 때 몇 년 전에만 해도 이거를 내가 어떻게 이 무거운 주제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에 대한 고민이 너무 커서 그림으로 그려내지 못했었고 살처분이나 이런 장면들을 그리다 포기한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그림들은 자연스럽게 사실 연대에서 시작된 DXE의 그림 기록 활동가로 활동을 하면서 또 그게 다른 이제 그림으로 이제 조금 연결되면서 내가 처음에는 연대 장면들을 좀 더 많이 그렸기 때문에 사실 인간들이 동물을 위해서 몸을 결박한다든지 이런 장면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사실 어느 날 작업실을 쭉 둘러보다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음, 음,
동물에 대한 이야기인데 왜 사람밖에 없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동물이 더 중심이 되는 그림들을 좀 더 넣고 싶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목도 그렇게 지었고 그 과정에서 사실 가장 고민했던 건 어떤 사건을 너무 대상화해서 마치 카메라의 시선만을 따라가는 그런 방식으로 고통을 전시하고 싶지 않았거든.
음, 음, 음,
도살된 장면이나 막 잔인하게 죽어있는 장면들을 내가 그린다고 했을 때 그게 과연 어떤 의미가 있을까라고 했을 때 나는 그저 그 사건을 내가 소재로 가져다 쓰는 것밖에 되지 않을 수 있다는 어떤 고민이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그 고민을 어떤 정답을 내리지 못한 상태에서 내가 실제로 연대하는 사람이어야 된다고 나는 생각을 해서 계속 도살장에도 가는 거고 그런 식으로 서로가 유기적으로 활동과 그림이 연결되게끔 하고 싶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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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이제 전시를 보러 갔다 왔는데 주제 자체를 그냥 전 그림을 보면서 관통했던 거는 희망이었던 것 같아. 변화하고 있고 어쨌든 살아있는 자들의 기록이라고도 느껴지고 이것이 activist들이 많은 절망감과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그게 글을 쓰는 시간에서도 드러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예주 작가가 보려고 하는 희망의 시선이 아닌가. 이 희망을 전하고자 하는 것이 작품에서의 activism이라고 느껴지고 이러한 메시지들이 좀 누군가에게 다가갔으면 좋겠는지 궁금해.
일단 어떤 특정 대상을 정해놓고 그림을 그린 건 아니고 사실 내가 의도했던 거는 기존의 그 제도권 미술 안으로 이 이야기를 가져가고 싶다라는 거였는데 그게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그 내가 선택한 회화라는 매체가 영상이나 설치나 아니면 액션에 비해서 굉장히 수동적인 위치에 있거든.
음. 음.
그래서 항상 그 문장을 생각했는데 가만히 걸려있는 그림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한 번도 자유로웠던 적이 없어.
응, 응, 응,
근데 결국 내가 왜 다시 그림으로 돌아갔고 어떻게 다시 지금처럼 전시를 할 수 있게 됐는지를 생각을 해보면 난 DX랑 연대하면서 그 그림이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라는 내 생각을 조금은 깨줬던 순간들이 있어.
응,
많은 사람들이 그림이 도움이 많이 된다. 그림 그려줘서 고맙다라는 얘기를 하기도 했었고, 그러면 그냥 단순히 기록하는 그림뿐만 아니라 더 강렬하거나 더 뭔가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림을 그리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약간 꿈을 꾸게 된 거야.
응,
그래서 본격적으로 회화를 다시 시작하게 되고, 그리고 수동적인 회화 매체 위치를 내가 어떤 그 미술관의 화이트 큐브에 안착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면 내가 제 발로 자발적으로 그거를 가지고 들어간다라는 어떤 마인드로 그림을 그렸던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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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그림들이 아직 제도권에서 수집되지 않았고 이야기되지 않은 어떤 세상을 보고 있으니까 그것들을 내가 가지고 들어가겠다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그래서 처음에 가지고 있던 죄책감들에서 조금 벗어나서 그 고민들을 하고 있어.
응, 응, 응,
어떻게 그 긴장 관계를 유지를 하면서 실제 사건과 내 작업의 사이에서의 그 거리감을 어떻게 내가 다룰 수 있는지가 나의 가장 큰 고민인 것 같고, 그렇게 나온 전시인 것 같아.
응, 응. 전시라는 것은 일회성이 아니라 그냥 작가가 가고 있는 방향에 약간 순간을 대중들에게 비추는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이제 그래서 앞으로 예주라는 작가 그 자체가 우리가 얘기한 이 작품들 말고 더 나아가고 싶은 방향, 고민 지점도 이미 공유를 해줬지만 방향성이 궁금해. 구체적인 계획이 아니더라도 구체적인 계획이 있으면 우리 채널에서 최초 공개.
구체적인 계획부터 말을 하면, 그 책으로서는 내가 지금 2주에 한 번 정도 도살장에 가고 있는데, 그 도살장에 가는 행위를 비질이라고 하고, 그 비질에 갈 때마다 내가 했던 기록이 있어. 그래서 그 기록을 모아서 그 글을 쓰는 시간과 비슷한 판형으로 비질일기라는 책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마 내가 비질을 많이 가서 책 한 권의 두께가 될 때까지 계속 비질을 가면 그 책이 나오게 될 것 같고, 그림에 대해서는 지금은 사실 ALF 동물해방전선의 그 구조를 많이 그렸는데, 그게 사실 복면 때문이기도 하고, 근데 내가 어떤 포착하는 장면들은 인간보다 동물이 더 중점이 되는 순간들을 집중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DXE 방해 시위가 있었는데 그때 그 종이로 만든 돼지 가면을 쓰고 선 활동가들이 있었는데 그런 이미지를 봤을 때 그림으로 그리고 싶다, 그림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기도 하고 인간과 동물의 그런 관계성에서
응, 응, 응,
그래서 아마 나는 계속 내가 활동을 적극적으로 조금씩 더 하면서 내 활동 경험 안에서 내가 그릴 수 있는 것들을 계속 아마 찾아 나가고 그렇게 그림 활동을 계속 할 것 같아.
응, 응.
후구의 초상이나 글을 쓰는 시간을 읽은 사람들에게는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고 <laughs> 너무 감사하고 궁금한 거는 어느 부분이 좋았는지 이런 게 사실 뭔가 약간 웃기지만 그런 거가 궁금한 것 같아.
감사합니다, 독자님들.
그러니까 대체 왜 좋아하는지 이 책이 뭐라고 나는 진짜 사람들이 좋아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는데 이 책 내도 망할 거라고 생각했고 근데 어느새 300부가 다 나가서 2쇄를 들어갔는데
밑줄 친 거. 박수 한 번. <laughs> 2세, 2세. <laughs>
근데 도대체 왜 좋아하는 걸까라는 그거를 궁금한데 직접 물어보기도 그렇고 내가 서점에 숨어있다가 왜 샀냐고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또 그 전시를 본 사람들한테는 그림이 만약 좋았다면 왜 좋은지 <laughs> 그래서 이거 당연한 건데
맞아.
왜 좋은 걸까? 왜 좋다고 하는 걸까가 궁금하지 사실은.
응, 응,
왜냐면 사람들이 되게 비슷하게 어떤 그림이 좋다라고 하는 게 좀 비슷하더라고. 그래서 왜 그 그림이 좋을까? 그런 그냥 궁금증? 물어볼 수가 없어, 근데. 그래서 독자들이나 전시를 본 분들께는 궁금한 건 그거야.
응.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러니까 댓글도 많이, 이제 <laughs> 독후감도 많이, 후기도 많이, 인스타에 후기 좀.
독후감.
<laughs> 독후감.
서평, 서평. 이 책을 사준 모든 분들과 전시에 와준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뭔가 열심히 해나갈 테니까 잘 지켜봐 줬으면 좋겠어. 네, 습니다. <laughs>
<laughs> 이건 안 자를 거예요.
고마워. 마무리 끝. 아.